오늘 아침 출근길에 많이 놀라셨죠? 갑자기 겨울이 찾아왔습니다. 오늘 영하 사 도까지 곤두박질 치는 최강 추위가 예상됩니다. 가을의 끝자락에서 갑작스럽게 겨울이 찾아왔습니다. 오늘 이십팔 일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사 도를 기록하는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에 머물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상청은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다고 밝혔는데요. 특히 낮과 밤의 기온차가 무려 십오 도 이상 벌어지는 곳도 많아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따뜻한 외투와 목도리, 장갑 등 방한용품은 필수. 옷장 속 깊이 넣어두었던 패딩을 꺼낼 때가 왔습니다. 갑작스러운 추위에 체온 조절이 쉽지 않은데요. 여러분 모두 든든하게 입고 다니시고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몸을 녹이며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우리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 여러분은 이렇게 갑자기 찾아온 추위에 어떻게 대비하고 계신가요? 나만의 월동 준비 팁이나 따뜻하게 해주는 최애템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